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부동산 고민 지금 물어보세요. 진행의 김진주입니다. 정해진 시간 내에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 경기가 끝나야지만 진짜 끝이 나는 것, 바로 스포츠 중에 야구죠. 그런데 이 야구가 우리가 살아가는 인생과 닮은 점이 참 많이 있습니다. 우선 정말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라는 점이 비슷하고요. 그리고 9회 말 투아웃 상황에서도 역전승이 가능하다는 것, 언제나 우리가 다 끝났다라고 생각할 때도 새로 무언가를 딛고 일어날 수 있다는 것과도 비슷하죠. 내 나이 50에 무슨 부동산 투자야? 지금 있는 돈이나 잘 지켜야지. 혹시 아직도 이런 생각하고 계시는 분들 계신가요? 이런 생각 이제는 조금 내려놓으시고 부동산 투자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. 여러분 저희와 함께 9회 말 투아웃 상황일지라도 역전승 하실 수 있도록 도와드릴게요. 오늘도 여러분 이용하실 수 있는 무료 상담 전화 활짝 열어두고 시작하겠습니다. 서울 지역번호 026007-8335번, 026007-8335번 통해서 여러분 가지고 계시는 부동산 고민 연락 주세요. 친절하게 전문가의 도움 드리겠습니다. 자, 그럼 오늘도 부자 되는 여러분의 부동산 고민 속으로 지금 바로 출발합니다.